당신은 알고 있나요? 우리를 위한 그 사랑. 당신은 알고 있나요? 십자가의 그 사랑.
함께 오늘도 복된 하루 시작하면서 다 같이 예배하기 원합니다. 기쁨의 한 날 되시고 또 건강하게 꼭 지나시기를, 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월 오일입니다. 금요일 매일 예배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다 같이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통일찬송가 사백사십칠 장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찬양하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필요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자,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팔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팔 장 어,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 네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팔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한 목소리로 조금 길지만 그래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어, 말씀으로 어, 채우는 또 은혜로 걸어가는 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 팔 장 오 절부터 육 절, 칠 절, 팔 절 읽었는데요. 말씀의 제목은 초가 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초가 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육 절에 보면은요, 실로아, 실로아라고 하는 명칭이 어, 나옵니다. 이 실로아는요, 예루살렘을 흐르는 그리 크지 않은 개천의 이름입니다. 어, 실로아, 왠지 실로암 같은 이름이에요. 자, 이 개천은 모리아산 남서쪽에 있는 기혼 계곡에서 시작이 돼서 예루살렘을 관통해 흐릅니다. 아, 복습 하나 합니다. 복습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이 예루살렘을 공격을 하죠. 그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서 바로 그 성 바깥에 있는 기혼샘에서 물을 끌어들이죠. 끌어들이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암반, 예루살렘 성 지하의 암반을 뚫어서 물길을 내죠. 그게 바로 히스기야의 터널이었어요. 그 물줄기가 이른 곳이 바로 성 안에 실로암 못입니다. 이 개천을 나중에 아하스 왕 때 실로암이라 이름을 바꿔 부르게 되었죠. 또 이 실로암은요, 어, 유대 그 절기 중에서 어, 절기와 관계 있는데 예루살렘 성전 예배 때 사용되어진 깨끗한 물입니다. 바로 초막절에 제사장들이 이 실로암의 물을 길어서 성전의 제단에 부어서 바치는 의식으로 어, 의식 때 사용이 어, 되었죠. <coughs> 이와 관련해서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초막절 설교, 그 유명한 초막절 설교가 있는데 기억나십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다. 이 메시지 유명하지요. 또 하나 뭐 실로암과 관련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 있죠. 예수님이 소경의 눈에 진흙을 발라서 발라주시면서 실로암 가서 씻으라 하셨던 그 기적의 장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실로아입니다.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개천은 큰 강이 아니죠. 아주 작은 개천이죠. 물이 흐르는 소리도 별로 나지 않을 정도로 아주 고요히 흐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실로암을 뭐 그냥 실개천 정도 그렇게 불렀다고 하죠. 성지순례 다녀오신 분들은 그 실로암이 그리 크지 않고 또 요즘 뭐 여행 프로그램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 예루살렘 성지순례 그 영상으로 봐도 <clears throat> 실로암은 그렇게 큰 개천이 아닙니다.
비록 그러나 작은 개천이었지만 이 실로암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 그리고 언약과 축복이 들어있는 생명의 물입니다. 예루살렘에 끊임없이 생명수를 공급해 준 것이 바로 이 실로암 연못이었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작은 실개천에 불과하다고 실로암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너무 작고 너무 보잘것없다는 겁니다. 애굽 땅의 나일강에 비하면은 뭐 그야말로 초라하기 그지없는 이 실로암 개천입니다. 그리고 삼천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거대한 앗수르의 유브라데 강, 유프라테스 강에 비해서도 뭐 실로암은 잽이 되지 않는 하찮은 또랑에 불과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는 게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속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육 절과 칠 절이죠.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리고, 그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주 내가 흉용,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엎을 것이라. 이게 뭔 말입니까? 자, 이스라엘이 가진 생각, 그들이 가졌던 흠모, 어? 이게 아주 착각 중에 착각이었다는 겁니다. 르신과 베가의 연합군의 파멸을 보면서 이스라엘이 자만을 하죠. 성경에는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들이라고 그러는데 이 아랍 왕들의 이름이죠. 그 왕들의 연합이 파멸되는 걸 보고 어, 우쭐대기, 우쭐대게 되고, 그러다 보니 강대국 앗수르를 흠모를 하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자기가 흠모했던, 어? 아, 거기에 강들은 대단하고 엄청났는데 그렇게 흠모했던 앗수르에 의해서 나중에 멸망을 당하게 되죠. 이 메시지는 바로 너희가 믿었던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 당하게 될 것이다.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시는 심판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입니다. 그리고 애굽의 종살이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의 노예 삶을 끝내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발걸음을 하면서 온갖 어려움을 겪으면서 마지막 도착한 곳이 바로 <coughs> 가나안 땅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비록 애굽의 젖줄, 젖줄이라고 말하던 나일강의 풍요로움 속에 있었던 그 땅을 뒤로하고 떠나왔잖아요. 떠나왔잖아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다른 어느 땅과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애굽 땅에 비하여 가나안 땅은 크지도 않습니다. 시내 반도, 시나이 반도에 비해서도 아주 작습니다. 나일강이 있는 애굽의 목초지에 비하면은 가나안 땅은 비옥하지도 않습니다. 비가 내려야만이 겨우 농사를 지을 수가 있고 물이 아주 귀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믿었습니다. 비옥한 땅이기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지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그 언약과 축복이 보장된 땅이기 때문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불렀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비록 작지만 이 실로암 시냇물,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축복에 마르지 않는 샘터라는 것이에요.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도 실로암 못가의 물은 결코 마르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들은 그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해야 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때로 내 것의 소중함을 잘 모르고 살아갈 때가 진짜 많습니다. 뭐 우리 옛 말에 남의 떡이 어떻게 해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이고 남의 떡이 더 맛있어 보인다고. 어, 뭐 그런 말이 있긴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지금의 삶의 여건에 만족하고 또 감사하고 어, 살아가기 원합니다. 어찌 보면 기가 막힌 시대를, 오늘 같은 시대를 지나가고 있지만 이 시대조차도, 이런 상황조차도 감사할 거리를 찾아야 하는 것이죠. 펄벅 여사가 쓴 장편소설 <clears throat> 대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 이 유명한 소설책 아닙니까? 배경이 중국이죠. 엄청나게 두꺼운 책인데 제가 고등학교 때 이런 얘기 자주 하는데요. <laughs> 고등학교 때 제일 재미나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이 소설입니다. 한동안 이 저녁마다 두꺼운 책을 피고 잠자리에 누워가지고 핸델의 메시아를 들으면서 그때는 아주 고상, 고상했었나 봐요. 탐독했던 <coughs> 책이 바로 이 대지였는데 <coughs> 그 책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죠. 뭐 이런 줄기입니다. 주인공 왕룽이 아주 신실하게 살아가는 평범한 어, 농부였습니다. 그런데 농사를 어, 지어 놓으면은 이 메뚜기 떼가 날아와가지고 곡식을 다 그냥 갉아먹어 버린 겁니다. 어떤 때는 또 홍수가 나가지고 농작물이 다 쓸려갈 때도 있고, 어떤 때는 가뭄 때문에 뭐 농사를 망치게 됐습니다. 할 수 없이 이 왕농 부부는 큰 도시로 나가게 됩니다. 거기서 이 젊은 두 내외가 리어카를 사서 장사를 시작합니다. 남편은 앞에서 끌고 아내는 뒤에서 밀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조금 조금씩 돈이 모아지기 시작했죠. 무척이나 고생스럽고 힘든 삶이었지만 이들 두 부부는, 두 내외는 이렇게 행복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돈 벌어서 고향에 내려가서 많은 논을 사가지고 머슴을 부리면서 행복하게 사는 꿈이었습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 돈을 벌고 많이 벌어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밭도 땅도 많이 사고 일꾼을 부리는 그 대지주가 되었죠. 얼마 동안 이 부부는 행복한 삶을 살았는데 그러던 어느 날부터 이 대지주가 할 일이 없어졌는지 이 남편이 바람을 피기 시작을 한 겁니다. 하루는 여자 하나를 데리고 들어오더니 조강지처를 문간방으로 내보내고 첩을 안방에 들여 앉힙니다. 고생만 하던 이 조강지처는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밥을 지어 어, 대령해야 했습니다. 자기는 차가운 부엌에서 밥을 먹어야 하는 신세로 전락을 해버리고 만 거죠. 아, 이런 일이 일어나리라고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인데 말이에요. 어느 날 이 조강지처는 부엌에 부뚜막에 앉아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밥을 먹으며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그때가 좋았는데, 그때가 좋았는데. 가난하게 힘들고 또 살기가 어려웠지만 남편이 앞에서 리어카를 끌고 자기가 뒤에서 밀며 행복하게 살았던 그때가 좋았었는데 라고 중얼 어, 거려, 거리게 됩니다. 자, 이 부부에게 많은 재산이 행복을 가져다 준 게 아니라 오히려 불행을 가져다 주는 재앙이 되고 만 겁니다. 차라리 가난하고 없이 살 때 고생하면서 그렇게 어, 복되게 단란하게 살 때가 더 행복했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졸졸졸 흐르는 이 실로암 시냇물을 보면서 답답해했습니다. 그들은 큰 물이 흐르는 유브라데를 흠모합니다. 실로암도 실로암에도 그런 물이 콸콸콸 흘러내렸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게 소원이라고 한다면 소원대로 이루어 주마.
대신에 너희가 원하는 그 큰 물이 너에게 행복을 가져다, 가져다 줄 거라고는 기대하지 말아라. 그 물은 너에게 복을 주는 물이 아니라 너희를 덮쳐 너희를 망하게 하는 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런 심판의 말씀을 듣지 않도록 우리 오늘 우리의 삶에 흐르는 비록 실개천 같지만 마르지 않는 실로암 물로 인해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coughs> 아무것도 없이 이 땅에 와서 믿음으로 살게 되고 비록 내 집은 아니라도 잠을 잘 수 있는 집이 있고 풍족하지 못하지만 끼니를 때울 수 있는 음식이 있으면 얼마나 또 감사합니까? 뭐 다른 사람처럼 <clears throat> 뭐 명품 옷을 걸치지 못해도 <coughs> 그래도 입고 다닐 수 있는 옷이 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 아닙니까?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입니다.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우리가 묵상했던 솔로몬의 전도서 결론 아닙니까? <clears throat> 인생이 짧고 허무하기 때문에 해 아래 사는 동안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나 건강한 것이나 <clears throat> 가족과 함께 지낼 수 있는 것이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 <clears throat> 이 모든 일에 감사함을 지니고 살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교훈하시죠. 그러니까 그 말씀은 <clears throat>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망가지는 삶이 아니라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감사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사는 게 지혜로운 자의 인생이다. 지혜로운 자의 평생이다 하는 메시지죠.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유익이 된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왜 그럴까요? 욕심 부린다고 해서 현재보다 나아지는 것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큰 방해물이 되는, 걸림돌이 되는 욕심을 버릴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진리의 말씀을 다시 한번 품어봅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초대교회 믿음의 성도들이 순교를 각오하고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헌신하고 십자가 지면서도 행복해했고 사자밥이 되어가면서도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건 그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걸 확신했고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서 주께 주시는 은혜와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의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런 은혜의 체험이 있었습니다. 먹고 마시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는 사실을 체험했기 때문이지요. 그런 형편에 있으니 행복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 그랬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초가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어, 이 찬송, 이 제목은 그 복음송 제목이라는 걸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초가삼간에 거하는 게 뭐 그리 만족스러울 수 있겠습니까만 <clears throat> 값진 재물도 없고 빈궁한데 뭐 그리 행복할 수 있을게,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그곳으로도 복되다, 행복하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고통이 찾아왔지만, 멸시와 핍박이 다가오지만 그때도 행복하고, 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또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큰 은혜를 어, 베풀어 주심을 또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 역시 제가 가사 자막을 어, 올려드릴게요. 아시는 분은 한번 같이 저랑 같이 흥얼거리면서 한번 찬송해 보시고, 가사가 이렇습니다. 초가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값진 재물도 내게 없지만 앞으로 내가 하늘나라에 가면 순황금길을 거닐겠네. 날 가난하다 외롭다 말아요. 천국길 가니 실망 없다네. 이 세상 수고 모두 끝난 후에 저 천국 가서 면류관 쓰리. 그런 어, 찬송입니다. 한번 같이 해봅니다. <clears throat> 초가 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값진 재물도 내겐 없지만 내으로 내가 하늘나라에 가면 순황금길을 거닐겠네. 내게는 하늘 저 위에 집 있네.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가 저 천국 이르러 주님과 함께 거닐겠네. 날 가난하다 날 가난하다 외롭다 말아요. 천국길 가니 실망 없다네.
이 세상 수고 모두 끝난 후에 저 천국 가서 면류관 쓰리. 내게는 내게는 하늘 저 위에 집 있네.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게 언젠가 내가 저 천국 이르러 주님과 함께 거닐겠네. 내게는 아들 손뼉치면서 내게는 하늘 저 위에 집 있네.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가 언젠가 내가 저 천국 이르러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거닐겠네 거닐겠네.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거닐겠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걷는 축복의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삶에 허락하신 실로암, 비록 크지도 않고 그리고 뭐 엄청나게 어, 물이 풍성한 그런 개천이 아니더라도 결코 마르지 않고 결코 어, 끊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샘인 것을 늘 고백하며 우리 걸어가신 삶의 실로암에서 또 영혼의 실로암에서 주와 더불어 천국 소망하며 저희들 감사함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믿음의 교우들을 기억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어려움과 또 아픔 속에 있는 주의 종들을 지켜주시고 중보 기도로 인하여 담대히 서게 도와주시옵시고 연약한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 의지하며 고침의 확신을 가지며 여호와 라파의 치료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날마다 날마다 견고히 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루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 복되게 도와주시고 결코 헛된 시간 되지 않도록, 하나님 그냥 보내는 시간 되지 않도록 하나님 만나는 시간, 하늘의 능력을 공급받는 축복의 예배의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부족한 종과 부족한 종의 말씀을 듣는 모든 종들의 귀를, 저들의 심령을 복되게 하시며 오늘도 승리하는 한 날, 건강한 한 날 되도록 인도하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고맙습니다. 은혜 한 하루 되시기를 어, 축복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늘 평안하시고 가정마다 일터들, 자녀손들 오늘 어, 감사하고 또 행복한 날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토요일인데 내일 또 예배 가운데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은 알고 있나요? 우리를 위한 그 사랑 당신은 알고 있나요? 십자가의 그 사랑.